안녕하십니까. 대한약사회장 후보 기호 2번 권영희입니다. 최근 한약사들의 면허 범위를 벗어난 불법 행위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. 일반 의약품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서서 전문의약품에 손을 대기 시작했고, 현재 3,500명에 달하는 한약사들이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세력으로 커나가고 있습니다. 25년 전 한약사 제도가 시작되면서 약사법이 미비하게 개정된 것이 그 원인입니다. 이제는 한약사들의 심각한 문제를 국민에게 알리고 공론화시켜서 국회와 정부, 시민단체가 모두 움직이도록 해야 합니다. 약국, 한약국 명칭을 구분하고 약사, 한약사 면허 범위 내에서 의약품을 판매할 수 있도록 하는 약사법을 개정하는 것이 근본적인 해결책입니다. 저는 서울시 의원으로서의 경험을 통해 약사법 개정으로 한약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후보입니다. 기호 2번 권영희가 꼭 해결하겠습니다.